다들 외로워요. 나이 드니까 친구들도 이제 슬슬 아, 나 이제 진짜 몸이 외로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
그러니까
어.
음,
그게 막 진짜 관계를 하고 싶다 이게 아니라 그러니까 진짜 안기고 싶고
음.
음.
손 잡고 싶고.
빨간노트. 빨간 언니와
비니?
희니의
자, 오늘의 주제는 여자 몸이 외로울 때.
<laughs> 외로울 때.
외로울 때.
외로울 때.
외로울 때. 아, 그럼 그거부터 얘기해볼까? 언제 여자가 외롭냐?
많아요. 많아요. 저는 많다고 생각해요. 꼭 잠자리를 갖고 싶다라기보단 그냥 남자한테 안겨있고 싶다.
음. 그냥 그 정도? 아.
이 정도의 생각은 꽤나 많이 했던 것 같고 최근에는 <laughs>
그치, 그치, 그치. 응. 남친. 어. 얘기해봐.
이제 그 친구들끼리 뭐 이런저런 얘기, 뭐 소개받은 남자, 뭐 썸을 타는 남자 이런 얘기를 하다가 걔가 아 솔직히 외모는 내 스타일이 아닌데 키스를 너무 잘해 이러는 거야. 근데 내가 그때 한참 로맨스가 필요해 그 시즌2를 정주행하고 있는 시기였어. 요 며칠 전이야.
음.
그 이진욱, 정유미에 내가 키스씬을 한참 보고 있던 시기에
아,
음,
걔가 그 얘기를 딱 하는데 그 순간 얘들한테 내가 아, 나도 진짜 키스 잘하는 사람 만나보고 싶다 이러면서, 그러면서 그때부터 머릿속에 키스 생각밖에 안 나. 키스하고 싶은데? 아, 나 키스하고 싶은데? <laughs> 그 로맨틱한 뭔가 황홀한 그냥 키스가 너무 하고 싶은 거야. 정확한 대상도 없어.
음.
근데 그냥 진짜 그걸 잘하고 되게 이런 분위기에서 막 그렇게
어.
어, 어.
느껴지더라고. 그리고 드라마, 달달한 드라마 보면 남자들 키스할 때 턱선 이렇게
아, 그러니까.
너무 잘하잖아.
나오는 순간 거기서 이제 아, 나도 저렇게 키스해보고 싶다.
그거 봤어?
이러면
유튜브에서 공유가 손 이따만한데.
아,
임수정이랑.
아!
아!
그 김종호 찾기.
뭐지? 아, 어, 맞아. 나도 그거, <gasps> 맞아.
그래, 그런 거 보면 막 나도 저런 남자한테 저렇게 안겨서 남자가 저런 각도로 고개 꺾어주면서 나를 저 큰 손으로 나를 막 품어주면서 하고 싶다.
어,
그게 이제 우리 알잖아. 그 다음에 어떻게 나갈지 알잖아.
음,
그러니까 내가 키스를 하고 싶다고 느끼는 건 어쨌든 몸이 이제 내 몸이 외로운 건가? 몰라.
어. 저는 이제 외로울 때, 몸이 외로울 때, 이제 주변 친구들 봤을 때, 헌팅 포차 헌팅하러 가더라고요.
음, 음.
아, 무비 무비 하면서.
일단 거기서 이제 여자들은 뭔가 이게 막 잠자리나 이렇게 스킨십 진도 막 나가는 걸 좀 두려워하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일단 1차적으로는 남자한테 좀 사랑받고 좀 관심받고 이것만 충족이 돼도 조금 좀 괜찮아지나 봐요.
어. 음,
헌팅 술집이나 이런 데 가면 진짜 무조건적인 <laughs> 사랑을 주시잖아, 남자들이. 그냥 앉아만 있어도 그냥 충족이 된다고. 하여튼 그래가지고 여자도 다 똑같은 것 같아. 뭐 여자라고 외로워서 뭐 고상하게 뭐 로맨스 영화 보면서 집에서 막 이런 게 아니라 <laughs> 다 헌팅 클럽, 헌팅 포차 가고 클럽 가고.
음, 음.
감성 주점 가고.
예.
어.
똑같아. 남자나 여자나. 그래, 거기 가는 이유 뭐가 있겠어. 근데 이제 좀 젊을 때는, 어릴 때는 갑자기 생각났는데 헌팅 포차 이런 거 말고 요즘은 교묘하게 여행을 가지. 여행을, 그치.
게스트하우스? 어.
게스트하우스나 여행을 가서 헌팅을 해.
그래, 그래.
그러면 봐봐, 이게 그냥 헌팅포차랑 클럽에서 하는 거랑은 또 다른 분위기에
그래, 맞아. 그렇지.
감성?
맞아, 감성이 추가가 되잖아.
더, 그치. 더 플러스가 되잖아.
여행 감성. 그러니까 거기서는 똑같은 터치가 괜히
음.
더 운명적으로?
더 로맨틱해.
여행지에서 이 남자와 내가, 이 여자와 내가 약간 이런 감성이 추가돼서 더 합리적인, 뭐라 그래야 되지?
그래. 그래.
이 외로움 달래기? <laughs> 라고 해야 되나?
또 그리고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내가 사는 바운더리가 아니니까.
그치. 또 더, 뭔가 더 신비로워.
맞아.
어차피 똑같은 다 서울에서 온 남녀들인데 그 제주도에서 만나면 뭔가 신비롭고 뭔가 그나마 좀 더 드라마 속에 있는 느낌도 들고.
맞아.
그래, 내가 그래서 결혼 전에 저 게스트하우스를 안 가본 게 너무 한이 돼.
나도 게스트하우스 너무 가고 싶어.
그러니까 언니도 가보세요.
아직 못 가봤어요. 왜냐면 코로나 때문에. 제주도를 놀러 갔을 때 코로나 때문에 그 집합이 안 되니까.
이제 안 되겠구나.
아,
근데 게하도 엄청 종류가 다양하더라.
음,
일부러 게하 파티를 꼭 참여해야 되는 게스트하우스도 있고, 꼭
음.
어,
돈을 내고 참여를 해야만 해. 그 파티를. 그래서 술을 꼭 먹어야 해. 그렇게 여러 막.
그 사람들이랑 한번 이렇게 얘기도 좀 하고.
젊은이들.
장르도 나눠서 와인 파티만 하는 게하가 있대. 그래서 다들 여행객인데 갑자기 <laughs> 정장 차림새로 다 갈아입고 내려온다는 거야. 와인 파티 그 드레스 코드가 있다는 거야.
스냅 사진 찍으러도 가고,
어,
음.
게스트하우스 사람들끼리 스냅 사진 찍으러 가고, 그다음에 보통 이제 여자들 경우에는 차 만약에 운전을 내가 이제 하기 싫고 아니면 잘 못해 사람들 동행을 하더라고 또.
재밌겠다.
그래, 그래, 그래.
봐봐, 이게 뭐 똑같아. 그냥 모르는 남자 여자가 만나서 대화하고 손 잡고 이러는 게 뭐 헌팅 포차라고 다르고 제주도라고 다른가 똑같은데 괜히 제주도에서 하면 로맨틱하게 느껴지고.
그러네. 맞아. 음. 그리고 되게 더 오픈 마인드야. 솔직히 우리 서울에서 누가 차 태워달라고 그래.
맞아.
<laughs> 누가 그냥 태워줘. 누구세요?
맞아.
하는데 여기는 무슨.
그래서 그런 애들이 있었고, 막 서울에서 아, 난 클럽은 좀 이러면서 여행지 가가지고 막 아, 저희 좀 태워주시면 안 돼요? <laughs>
나 그런 애 같아. 내가 안 해봤지만 내가 아마 그랬을 것 같은데 아쉬워. 여자들은 이제 몸이 외롭더라도 약간 그냥 진짜 본능적으로 풀기보다는 그냥 약간 감성 한 스푼이 좀 항상.
맞아.
그 감성 한 스푼이 진짜 유명하다.
이 감성 한 스푼 맞아. 이게 뭔가 내 마음 한 켠이, 몸이 외로운 건 아니고 그냥 마음 한 켠이 뭔가 쓸쓸하고 외롭나 싶을 때 남자가 안아줘.
어,
그럼 그거는 몸으로 달래준 건데 괜히 거기에 뭔가 날 안아줬어? 날 품어줬어? 이런 감성 한 스푼이 추가돼가지고
음.
어,
<laughs> 나 혼자서 너무 따뜻한 남자야 이 남자.
<laughs>
저는 좀 이렇게 듬직하고 내 이상형 같고 등발 등발?
응.
<laughs>
음,
네, 등발이죠.
등발 좋은 남자 보면은 안기고 싶다는 생각해.
음,
아,
다들 외로워요. 나이 드니까 친구들도 이제 슬슬 아, 나 이제 진짜 몸이 외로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
그러니까
어.
음,
그게 막 진짜 관계를 하고 싶다 이게 아니라 그러니까 진짜 안기고 싶고
음.
음,
손 잡고 싶고 그냥 그런 사소한 스킨십도 누군가랑 하고 싶다 이거인 거지.
음,
근데 여자들은 진짜 그런 얘기 많이 해요. 키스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
음.
음.
약간 막 그냥 막 아 싶다, 약간 아 싶다, 약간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아 뭔가 그 분위기야 등발, 야 알지 뭔지 알지 막 약간 그 드라마가 각자의 드라마가 있지.
음. 음. 그리고 진짜 하물며 그게 하고 싶더라도 그 서사가 더 우리한테는 중요한 거지.
그치 어.
어.
중요하지.
근데 하고 나면 침 냄새 나고. <laughs> 근데 예, 그 분위기가 좋은 거지. 그리고 또 심지어 하기 전 이것도 아니고 그냥 상상 속에서가 제일 좋아요
맞아.
네.
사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어제 친구들한테 나는 그 이제 방문을 열면서 시작이 되는 불타는 것을 해본 적이 없는데 너무 해보고 싶어라고 했는데 그거를 진짜 아무리 머릿속으로 상상했을 때 되게 재밌지만 그걸 현실에서 한다 생각하면
어. 안 되거든. 현실에서 우리 다 이게 그치 그치.
신발 막 벗다가 잉잉 대다가 뭐 안 될 것
음,
야, 그리고 양치를 다 하고 바로 씻고 해야 돼.
같은데. 청결 중요하죠.
예, 맞습니다.
청결. 다 드라마의 그거야. 여자들은 드라마를 너무 좋아해. 여자들은 드라마 보면 안 돼.
<laughs> 진짜 외로울 때 진짜 안기고 싶다
나도 저렇게 하고 싶잖아.
음.
이 생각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솔직히 몸이 외로운 경우보다는 마음이 외로운 건 맞는 것 같아요. 여자들은.
맞아.
마음이 분리가 잘 안 되는 것 같아.
같이인 것 같아, 같이.
근데 약간 또 키스 이상으로 만약에 내 몸이 내가 뭐 이러고 있어 지금. <laughs> 어쨌든 키스를 하든 뭘 하든 이 손길, 그냥 나를 만져주는 손길, 그거로만도 충족이 돼.
음,
뭔가 근데 이제 환상이 있지.
음.
나보다 되게 큰 손, 뭔가 거칠지만 크고 부드러운 손. 그게 이제 베이스긴 한데
그러면은 외로울 때 꼭 몸이 아니더라도 언제가 가장 외로워?
나는 헤어진 지 좀 됐을 때? 연애를 좀 안 한 지 됐을 때?
좀 시간이 지났을 때?
연애를 안 한 지 좀 되면은 이제 아, 나도 남자 손이라는 걸 잡고 싶고 <laughs> 오히려 이별 직후에는 이별 직후엔 여자는 그런 정신도 없고, 그리고 뭐 친구가 연애하는 걸 이제 보는 거는 그 남자가 괜찮으면 부러울 수 있겠지.
정신이 없지.
음,
근데 그게 아니면 굳이?
음,
그래서 친구보다도 오히려 드라마!
음,
오히려 드라마가 나를 더 외롭게 하는 것 같고, 그럴 때는.
맞아. 내 친구 맨날 드라마 보고 아, 언니 너무 외롭다, 연애하고 싶다가 드라마 보고 항상 그랬던 것 같아.
맞아.
음.
약간 진짜 여자 드라마 금지 금지. 판타지물 금지. 이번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